여러분 안녕하세요. 반갑습니다. 진교수입니다. 자, 이제 뭐 금리도 내리고 이 정책에 대한 기대감도 지금 이어지고 있는 만큼 미국 증시는요, 강한 모습을 보이고 있습니다. 문제는 국내 증시겠죠. 고율 관세에 대한 우려와 이 중국과의 또 갈등 등을 반영하고 있는 건데요. 이 트럼프 일기 때와 비교를 해본다면 초반엔 좀 약한 모습이었지만 이후에 우상향했던 기억을 다시 한번 떠올리셨으면 합니다. 네, 그럼 오늘 저랑 함께 보실 종목 바로 한화오션입니다. 자, 우리 한화오션 주주님들 포함해서 신규로 들어오신 모든 분들 환영하는데요. 끝까지 한번 제 영상 집중하셨으면 좋겠고, 또 영상 마지막에 특별한 또 선물도 하나 기다리고 있으니까 놓치지 마시고 꼭 확인해 보시기를 바라겠습니다. 자, 여러분들이 지금 보시는 것처럼 이렇게 한화오션 다시 조선주가 강세를 보이기 시작했습니다. 그래서 그동안 좀 하방 흐름으로 뚝 떨어졌다가 바로 이제 언제부터였어요? 자, 십일월 일일 초반부터 시작하는 상승 흐름이 이어지면서 연일 급등세를 보여주고 있고요. 자, 오늘도 이렇게 고점을 찍고 좀 흘러내려오긴 했지만 그래도 자, 이 퍼센트, 지금 삼 퍼센트 가까이 오르락 내리락 하고 있습니다. 과연 그렇다면 자, 오늘을 기점으로 해서 더 크게 갈 수 있을지 어떨지 많이들 궁금해 하시는데요. 자, 일단 여러분 가장 큰 이슈 중 하나가 바로 다른 것보다도 이 트럼프 대통령 당선자 한마디의 여러분 영향력입니다. 그래서 지금 한화오션이 연일 급등하게 된 거고요. 이 자국의 미국의 지금 조선업에 한국의 도움이 필요하다라고 말한 것이 알려지자마자 대표 조선주 한화오션이 이렇게 상승 흐름을 제대로 보여주고 있는 겁니다. 여러분 잘 생각해 보세요. 뿐만 아니라 이 항모 수리 기술까지도 보유하게 된다면 항공모함이요, 그냥 생각만 해도 그냥 한 달만 수리 계약하면 바로 연상 가는 겁니다. 그렇죠? 자, 특히나 최근에 조정 구간 거치고 나서 바로 반등하면서 올라갔기 때문에 다음 주도 이 상승세를 여러분 제대로 탈 것으로 보여집니다. 사실 이 앞서서 또 미국의 조선소 국내 첫 인수 이슈도 있었고요. 미 군함 건조 자격도 얻었기 때문에 이제 국내 기업의 첫 미국 조선소 인수와 더불어서 또 미국의 연안무역법에 따라 이 자국 내에서 만든 배에만 이 해상 운송 권한이 부여된다는 거죠. 그래서 여러분 한화오션은요, 단타로 수익을 낸다기보다는 오히려 좀 중장기로 보유해야 될 것으로 보여집니다. 아, 물론 조정도 늘 있어 왔지만 중요한 것보다 우상향 흐름으로 완전히 돌아선 겁니다. 이제 여러분 꽉 붙들으세요. 큰 손 들어옵니다. 세력들. 어차피 조선주 언제든지 가요. 왜요? 미국이 도와주거든요. 특히 조선주가 이렇게 가장 핫하게 십일월 들어오고 나서부터 테마주로서 좀 자리매김할 것으로 보여지는데, 더군다나 지금 세계 선박 조선의 절반 정도 차지하고 있는 이 중국, 이 선박 규제로 인해서 한국 조선업 당연히 반사 이 효과를 기대할 수가 있는 거죠. 그렇죠?
좀 그래서 다음 주 볼만합니다. 역대급 상승도 지금 기원하고 있기 때문에 특히나 지금처럼 이렇게 최근에 연속적으로 상승하면서 오늘도 고점 찍은 자리로부터 난 여지껏 이 종목을 그냥 가지고만 있어요 하시는 분들이 계신다. 여러분 다시 한번 슬슬 자, 시동 걸 때가 된 겁니다. 아시겠죠? 일단 여러분들이 지금 자리로부터 빠르게 이 정보를 좀 확인을 해보시면 아시겠지만 오늘 이후로도 더 크게 갈 수 있는 굉장히 중요한 이 상승 재료니까요. 확실히 좀 붙잡고 가셨으면 좋겠습니다. 흔들리지 마시고요. 특히 정보 좀 약하시거나 느리신 분들은 고민하지 마시고 앞에 보이죠? 자, 한화오션 정보는 어차피 무료니까요. 부담 없이 빠르게 좀 받아보셨으면 좋겠습니다. 공일공 사구팔사 일칠일공 이 번호로 간단하게 그냥 한화오션의 한오라고 남기시는 분들은요. 제가 이 정보 좀 빠르게 정보를 공유할 텐데 여러분들 뭐 하시면 된다고요? 선택과 집중, 그리고 이 정보를 받는 타이밍입니다. 어차피 내가 받을 거라면 여러분 굳이 미룰 필요가 없는 거죠. 무료인데요. 부담 갖지 마시고 편안한 마음으로 한화오션 정보는 무료입니다. 공일공 사구팔사 일칠일공으로 자, 한화오션의 한오라고만 두 글자 남겨놓으시면 되는 거예요. 아시겠죠? 여러분 지금 말 한마디 영향력이 굉장히 큽니다. 조선주가 그동안 좀 잠잠했었는데 자, 트럼프 대통령 당선되자마자 이 한마디에 한화오션이 연일 급등세를 보여주고 있습니다. 그쵸? 그래서 주식 결국 뭐다? 기대감으로 가는 겁니다. 미국 조선 협력 요청 하나로, 그쵸? 또 한다면 하기 때문에 이번 계기를 통해서 다시 한번 조선주들이 강세를 보일 것으로 보여지는데 이 흐름이 여러분 당분간 지속될 것으로 보여주고 있습니다. 사실상 한화오션 같은 대형 종목들은 좀 움직임이 더딜 수 있겠지만 한번 또 탄력을 받으면 크게 크게 올라가는 경우도 굉장히 많습니다. 그렇죠? 특히나 지금 이 한화오션이 미국의 또 필리 조선소를 연내 인수한다는 이슈도 있었고 이 국내 기업이 미국 조선소를 인수하는 첫 사례라 보시면 되는 겁니다. 이 말은 뭐다? 자, 미국의 방산이나 이 조선사업 진출을 하나의 포석이 될 것이다 라고 보고 있거든요. 조금 더 말씀 좀 드리면 미국의 필라델피아에 위치한 이 필리 조선소 지분을 백 퍼센트 인수하는 계약을 맺었어요. 그 인수에 한화시스템과 한화오션이 참여하면서 인수 금액이 한 일억 달러니까 한 천삼백팔십억 한화로요. 결국 이제 미국 내의 생산 거점 확보에 따른 방-, 상선, 또 방산 분야, 그래서 미국 시장 진출을 하나의 교두보 역할을 감당할 텐데요. 이번 인수를 통해 확보된 해외 생산 거점에 또 당사의 상선 및 또 함정 건조 역량을 결합해서 충분히 매출 다각화와 더불어서 미국 시장 진출을 기대할 수가 있는 겁니다. 자, 뿐만 아니라 또 초대형 엘피지 운반선 한 척 수주, 또 미주 지역 선주로부터 초대형 액화 석유가스 운반선 한 척을 천칠백육십사억에 수주한 바도 있습니다. 네, 이렇듯 한화오션은요, 여러 다양한 영역에 있어서 지금 거의 독점을 하고 있다는 거죠. 그렇죠? 그리고 또 특히나 미국의 전투함을 만드는 오스탈을 인수하려고 또 노력하고 있거나 말이에요. 이 오스탈 인수가 좀 어렵기는 해도요, 한화그룹 차원에서는 호주에 있는 라인 없는 라인 다 동원해서라도 수주하지 않을까라는 생각을 해봅니다. 이제 여러분, 조선 그리고 방산 더불어서 한화오션은요, 앞으로 크게 오를 일만 남아있다고 보시면 되는 겁니다. 그래서 여러분, 이런 종목일수록 앞으로 보다 정확한 또 정보가 필요합니다. 그쵸? 자, 이제 앞으로 또 어떤 이슈가 남아있고, 자, 이게 과연 어떻게 어느 방향으로 흘러갈지 지켜볼 필요가 있는 겁니다. 자, 그래서 정보가 좀 필요하신 분들은 고민할 것 없습니다. 다시 한번 차트로 돌아와서, 염 차트의 흐름상 이미 하락 뒤에 바로 반등하면서 올라가고 있단 말이죠. 고점도 찍었기 때문에 앞으로의 주가 흐름 가운데 특히 거래량을 동반한 상승이다 보니까 주가는 더 크게 상승할 수밖에 없는 겁니다. 물론 다음 주도 중요한 것보다 더 크게 간다는 거. 자, 그래서 좀 정보가 좀 실시간 필요하시는 분들은 걱정하지 마세요. 여러분들 위해서 빠르게 준비를 했으니까요. 선택과 집중만 잘 하시면 되는 겁니다. 아시겠죠? 결국 중요한 건 뭐겠어요, 여러분? 그동안 주가가 떨어졌을 때는요, 이런 정보가 없다 보니까 못 버티고 나오셨겠지만 매도하고, 지금은 다릅니다. 확실하게 주가를 띄울 수 있는 재료가 남아있으니까 걱정하지 마시고요. 정보를 받고 난 이후에 실시간으로 좀 빠르게 대응하시면 되는 건데요. 혼자서 감당하지 마시고 저랑 함께 차분하게 대응해 나가시면 되는 겁니다. 아시겠죠? 자, 한화오션입니다, 여러분. 어차피 정보는 뭐다? 무료입니다. 공일공 사구팔사 일칠일공 번호로 한화오션의 한호라고 두 글자 남겨주신 분들은 실시간으로 좀 빠르게 예상할 수 있는 시나리오와 더불어서 충분히 대응할 수 있는 대응 방법, 그리고 추가적인 이런 피드백은 반드시 필요합니다. 왜냐하면 주가는 등락의 연속이다 보니까 다 세력들에 의해서 충분히 올리고 내리고 흔들 수 있습니다. 이때 여러분 절대로 물량 뺏기거나 털리는 일이 없도록 제가 도와드린다는 거니까요. 저랑 충분히 소통하는 가운데 이를 통해서 여러분들 확실하게 성투 이어가셨으면 좋겠습니다. 아시겠죠? 자, 그럼 이제 끝으로 또 여러분들의 특별한 또 선물도 지금 바로 한번 공개할 테니까 이 선물 꼭 받아가시고요. 그럼 오늘 제가 또 준비한 영상 여기까지입니다. 제가 오늘 여러분에게요, 자, 십일월을 맞이해서 돈이 되는 정보 가지고 나왔습니다. 자, 십일월 달 지금 당장 그리고 꼭 사야만 하는 히든 종목인데요. 급등주 딱 한 개 제가 추천드리고 싶어서 가지고 나왔습니다. 뭐 이미 저랑 오랜 기간 함께 지속적으로 또 소통하면서 추천 종목을 좀 받아가신 분들은 아시겠지만 오늘도 어김없이 딱 한 개만 가지고 나왔고요. 여러분들이 이 종목만 좀 제대로 알고 가시게 되면 충분히 그 이상의 기대와 수익을 볼 수 있는 것만큼 진짜로 대단하고 또 엄청난 종목이거든요. 특히 이런 분들이 제 영상 보시게 되면 위험 부담 없이도 안전 투자가 가능합니다. 특히 현재 마이너스 계좌로 많이 힘들어하시는 분들 계시죠? 아니면 어떤 종목에 관한 내가 꼭 사면 내려가고 내가 팔면 올라간다 하시는 분들, 그리고 당장에 내가 일억 천금보다는 이 손절 없이도 수익을 쌓아가고 싶다 하시는 분들, 자 그리고 최소 나는 원금 확보하고 싶어 내지는 용돈이라도 한 벌이 하고 싶어 하시는 분들도 모두 해당되는 거니까요. 이런 놓치면 후회합니다. 특히나 여러분 이 종목은요, 저가에서부터 이미 매력주로 핵심주로부터 바닥에서 다진 대장주라 보시면 되는 거고, 확실한 재료 또 이슈가 즐비한 대형 호재가 무려 세 개가 지금 나와 있습니다. 특히나 이 종목은 무상증자라든지 또 엠에이 인수, 또 공시와 수주, 여기 또 거대한 중국 자본까지 들어와 있거든요. 그러다 보니까 지금 십일월 이미 바닥권에서부터 급등 시그널이 포착이 됐고 대시세 분출 중에 있습니다. 그래서 여러분 가장 또 강력한 급등주 요즘 보니까 차트상 이렇게 매집 구간이 있는 구간들이 있단 말이죠. 크게 크게. 그럴 때마다 세력들은 매집을 하는데 크게 한번 상승하고 크게 한번 상승하고 이제 다시 한번 크게 상승할 수 있는 패턴으로 가고 있습니다. 특히나 이 시기를 지나게 되면 급등하는 것을 볼 수 있거든요. 그래서 그럼 이런 종목이 어떤 흐름으로 흐름갈 것이냐, 제이의 더 충분히 태성이 될 수도 있습니다. 충분히 자 우상향 흐름으로 올라가면서 급등 차트를 만들어내는 거고요. 자 그러다 보니까 여러분 이 종목 자세히 들여다보면 자 유보율이 지금 사천 퍼센트란 말이에요. 보통 한 기업이 한 천 퍼센트 정도만 돼도 무상증자 한번 했을 때 정말 슈팅 한번 크게 나오거든요. 애초에 사실 유보율이 이 정도라 한다면 아 세력도 가만히 안 있죠. 이미 세력들도 바닥에서부터 매집을 완료한 상태입니다. 이 말은 뭐다? 아 바로 또 백 퍼센트 슈팅이 나올 수 있다는 얘기예요. 그래서 여러분 생각해 보세요. 굳이 세력들이 올라가지도 않을 종목에 들어갈 이유가 없겠죠? 사실 지금도 오르고 있는지 모릅니다. 그래서 이 종목을 집중해야 되는 부분이고요. 소리 없이 조용히 털면서 올라가고 있기 때문에, 근데 이것을 더 오르기 전에 지금 빨리 사주실 필요가 있겠죠. 아직 아무도 모릅니다. 시장도 모르고요. 제가 또 개인적인 루트로 여의도에서 가져온 정보이기 때문에 이건 정말로 소수만 알고 있는 정보입니다. 뿐만 아니라 자본금이라든지 더 자본 총계도 굉장히 또 크면서 안정적이기 때문에 한번 제대로 슈팅 나오게 되면 제대로 크게 올라갈 가능성 또한 정말 높고요. 더군다나 또 품절주란 말이죠. 그 얘기는 뭐다? 물량이 거의 없다고 보시면 되는 거예요. 애초에 좀 주수가 많지 않다 보니까 나중에 기사 떠서 뭐 무상증자 발표한다 그럴 경우에 이미 기사로 접하고 나면 늦는다는 거죠. 그래서 뒤늦게 아무리 높은 가격에 매수가를 걸어놔도 들어가지 못하는 경우도 정말 많습니다. 그래서 제가 여러분에게 미리 좀 가져온 거고요. 특히 지금 현재 우상향 진행 중이다 보니까 좀 빠르게 준비를 했어요. 앞으로 이 종목 때문에 여러분 주식시장에서 한창 이슈가 되고 있을 때 주주님들은요, 여유있게 남들 다 사고 싶어 안절부절 할 때 여유있게 지켜보시면 되는 거고요. 그만큼 제가 자신 있는 종목이기 때문에 여러분들이 무조건 좀 알아가시라고 추천드리는 부분입니다. 그래서 여러분 이거는요, 기회는 자주 오는 게 아니라는 거죠. 기회가 드디어 왔습니다. 여러분 앞에. 자, 올해 십일월 달 이 풍성한 가을에 템버거 주도 테마가 될 수 있는 종목이고, 이제 대선주로서도 엮여 있고 제약바이오, 중국 자본까지 이미 들어와 있습니다. 딱 한 개입니다, 여러분. 더도 말고요. 그래서 이번 기회 나도 이 십일월 한 달만큼은 정말 쫀교수와 함께 뭔가를 이뤄내고 싶다 하시는 분들 많으실 것 같아서 현재 카톡방 실시간 이렇게 운영을 하고 있습니다. 함께 자료도 공유하면서 앞으로의 시황이라든지 또 급등주라든지 또 추천주 함께 소개하고 있고요. 여기 특히 저점을 공략할 수 있는 종가 베팅 검색기까지 이미 도입을 해서 진행하고 있으니까 여러분 선택과 집중 잘 하시면 되는 겁니다. 아시겠죠? 뿐만 아니라 여러분과 함께 하신 또 텔레그램만 동시에 운영하고 있기 때문에 아직 저희 텔레그램 계정을 추가하지 못하신 분이 계신다면 텔레라고 보내주세요. 자, 공일공 사구팔사 일칠일공 이 번호로요. 그래서 자, 유튜브 채널 구독자가 들어올 수 있는 구독자 전용방이 있고 또 누구나 들어올 수 있는 뭐가 있다? 전체 공개방이 있는 겁니다. 참고하셔서 들어오시면 되는 거고요. 그래서 여러분들이 당장 내가 어떻게 또 시작해야 될지 모르겠다 하시는 분들이기 때문에 편하게 좀 입장하셔서 앞으로 상담 요청도 좀 하시고 여러분 궁금하신 거 있으시잖아요. 다 물어보시면 되는 겁니다. 아시겠죠? 그래서 저와 함께 하신 분들은 저한테 꾸준하게 인증샷을 이렇게 보내주고 있단 말이죠. 바로 수익 감사 인증샷입니다. 늘 저도 감사드리고 있고요. 여러분들 사실 도움을 좀 드릴 수 있어서 저도 같이 기쁘고 또 꾸준하게 저는 이런 정보를 앞으로도 드릴 겁니다. 여러분들은 모두가 지금 주인공이 좀 되셨으면 좋겠고요. 자, 끝으로 자, 여러분들 자, 제가 감사의 마음을 좀 담아서 이 풍성한 또 가을날, 그쵸? 구독자 이벤트 현재 진행 중에 있습니다. 쭌교수와 함께 할 수 있는 기간 일단은요, 십일월 일일 부터 해서 십일월 삼십일일까지인데 이벤트 참여하기 위해서는요, 일단 구독을 먼저 하시고 나서 문자로 급등주라고 남겨주시면 되는 거예요. 자, 문자 주신 분들 제가 특별하게 무료 추천 종목과 함께 또 단톡방 링크도 함께 보내드리고 있으니까요. 추첨을 통해서 제가 총 열 분께는 스타벅스 기프티콘을 또 선물로 보내드리고 있습니다. 여러분 꼭 기억하셔서 좋은 혜택도 좀 받아가시기를 바랄게요. 아시겠죠? 자, 그래서 여러분 이제 끝으로 화면에 보이는 자, 이 번호 있잖아요. 공일공 사구팔사 일칠일공으로 자, 급등이라고 두 글자 보내주시게 되면 제가 앞에서 말씀드렸던 급등주 종목 바로 보내드릴 거고요. 아, 물론 제가 무료로 보내드리고 있습니다. 여러분 걱정하지 않으셔도 괜찮아요. 부담 갖지 마시라고요. 그래서 여러분 앞으로 모두가 꾸준하게 예, 성투 이어가셨으면 좋겠고요. 여러분 모두가 또 올 한 해 대박 나시길 바라면서요. 공일공 사구팔사 일공칠공으로 급등이라고만 남겨놓으시면 되는 겁니다. 아시겠죠?